해도 안 보이는 게 있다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때 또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은 얘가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이 생겼기 때문에 약간의 스펀지로 약간의 물을 발라주시고 좀 이렇게 긁어냈거나 아니면 티끌 같은 걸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. 근데 사실 화분이고 안쪽이라서 막 아주 열심히는 안 하셔도 되지만, 근데 이런 게 좀 습관이 돼야지 나중에 이제 그릇 같은 거 만드시거나 작품 만드실 때는 조금 그 습관의 힘이 무섭다고 이런 거를 이렇게 잘 다듬어줘요. 근데 이거 간과하고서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큰 작품을 만들거나 다양한 거 이제 흙이랑 돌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얇으면은 특히 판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런 것처럼 쉽게 깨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또 사실은 접시는 또 너무 두꺼우면 들었다 놨다 하고 무거워.
무겁죠. 응.
근데 얘는 사실 조금 두꺼운데 그래도 또 너무 얇은 것보다 우선 두껍게 해놓고 얇아지는 게 아니야.
마르면은 얇아진다며요.
그냥 아니 모든 압이 수축되는 거지 두께가 얇아지는 게 아니라 모든 게 다 수축되는 거야.
작아져?
두께도 당연히 얇아지고 크기도 줄어들지만 완전 막 이렇게 얇아지는 게 아니야. 아주 조금. 근데 사실 일반 접시 보이면 그래서 좀 곡이 생길 수가 있어서 약간 사선으로 해주시고 사선으로 이렇게 밀어주시고, 사실은 원래 이렇게 얇게 살을 대갖고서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.
사선 만들어져요? 예, 그래야 될 것 같은데.
그래서 우선은 근데 붙여놓고, 얘가 지금 힘이 없는데 주저앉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이니까 우선 붙여놓고, 여기가 너무 살이 없고 내려간다면 그때 얇게 해갖고 면을 조금 더 도톰하고 안정감 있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놓고.
처음부터 붙이지 말라는 얘기시죠?
네.
네.
처음부터 하기엔 얘가 지금 힘이 없어요.